네, 지뢰찾기를 설명하기 위해 왔습니다. 개발자가요. 이 게임이 어려운 거는요, 지뢰찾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지뢰찾기의 룰을 알고 있다면은 이 게임은 그냥 좀만 연습하면은 쉽게 할 수 있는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지뢰찾기보다는 음, 순발력이랑 이 암기력을 테스트하는 게임이었는데, 지뢰찾기 자체를 아예 할 줄 못한, 하지 못하는 사람들, 요새 같은 경우에는 지뢰찾기 게임을 잘 많이 안 하죠. 저희 어렸을 때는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그런 생소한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지뢰찾기를 어떻게 하는지 제가 설명을 하기 위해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우선 게임을 시작할게요. 자, 게임을 시작하면은 제일 상단에 이 막대기 바가 줄어들고 있죠. 이 바가 줄어드는 의미는 아마 이게 영이 되면 게임이 끝난다는 의미겠죠. 자, 지뢰찾기는 이렇게 다 닫혀있는 블럭에서부터 시작해요. 그러니까 어느 한 블럭을 랜덤으로 찍어가지고 열어야 돼요. 그럼 그 열린 블럭이 지뢰가 아닐 경우에는 숫자가 표시가 되는데, 그 숫자를 기반으로 해서 지뢰의 위치가 어디, 어디에 있느냐를 찾는 게임이에요. 자, 아무, 여기를 찍었어요. 와, 이만큼 많이 열렸어요. 자, 이 숫자를 기반으로 찾는다고 했잖아요. 자, 봐봐요. 이 숫자가 일이에요. 이 숫자는 일인데 일 주변에 여섯 개의 블럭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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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개. 근데 닫혀있는 블럭은 하나죠. 근데 일은 지뢰가 있는 의미를, 지뢰가 있는 숫자, 그 개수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나머지 블럭 다섯 개 블럭은 닫혀있고 여섯 개의 블럭째에 지뢰가 한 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얘는 무조건 지뢰가 있는 거예요. 자, 자, 봐, 지뢰가 있죠. 그러면 여기 일, 이, 일이라는 거는, 이, 이, 일이라는 거, 이, 일이라는 거는 이미 지뢰가 있잖아요. 그럼 여긴 지뢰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 무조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무조건 없는 거예요. 여기는 이미 지뢰가 하나 있으니까 여긴 없는 거예요. 또 여기 일이 있죠. 이, 이 일에는 여기 닫혀있는 블럭이 하나밖에 없죠. 그럼 얘는 무조건 지뢰가 있는 거야. 여기 숫자가 이가 있죠. 이 이도 마찬가지로 이 주변 블럭에 지금 하나가, 하나가 열려, 하나가 지뢰가 있는 상태고 나머지 하나가 지뢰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거가 지뢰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가 되잖아요. 이 숫자 여기 이 기준으로 두 개가 있고 이 기준으로는 한 개 있고 이 기준으로는 한 개 있고 해서 이 숫자를 기반으로 찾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이 숫자가 일이나 이를 찾아가지고 내가 지뢰를 있는 곳, 그리고 지뢰가 있는 걸 먼저 찾아놓고 이미 있는 거니까 여기 일을 누르면 자동으로 나머지 블럭이 열려요. 여기 이 같은 경우에도 밑에가, 아, 일단 살고 볼게요. <laughs> 자, 여기 이 같은 경우에도 밑에 하나가 있죠? 그럼 나머지 하나가 더 있을 위치는 여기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여기 찾았죠? 그럼 여긴 이미 있는 거고, 이, 이 숫자 일도 마찬가지로 이미 블럭이 있는 거잖아요. 이 지뢰를 찾았잖아요. 그럼 이 일을 누르면 나머지 칸이 자동으로 열려요.
여기 일이 있죠? 이 일도 마찬가지로 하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열, 이 숫자도 이미 있는 거고, 여기 이가 있죠? 이 이도 마찬가지로 나머지 블럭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는 무조건 있는 거야. 여기 기준으로 하나, 여기 기준으로 두 개, 여기 기준으로 하나, 여기 기준으로 하나. 그럼 여기는 무조건 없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찍, 찍기야. 근데 난 답을 알고 있어. 이렇게 했거든. 이건 확률의 오십, 오십 퍼센트인데, 자, 오십 퍼센트 확률인데, 저거 같은 경우에는 많은, 어, 경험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를 보고 저는 이 두 개를 했어요. 마찬가지로 여기 일도 무조건 하나 있는 거예요. 여기 일도 무조건 하나, 하나밖에 블럭이 없으니까 하나가 있는 거예요. 여기 이 같은 경우에도 무조건 블럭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그 확실한 블럭을 찾아가면은 여긴 일밖에 없죠. 그럼 이걸 누르면 열려. 여기도 일이 있죠. 여기도 누르면 열려. 그럼 여기가 이잖아요. 그럼 여기 블럭 하나하고 여기 블럭 하나니까 이 블럭이 지뢰한 거예요. 자, 그럼 이 블럭을 찾았잖아요. 그럼 이 블럭 같은 경우에는 일이잖아요. 이, 이미 있어. 찾았어. 이 블럭을 이미 일을 찾았어. 여기 있는 일을. 이를 누르면 나, 나머지 블럭이 열려요. 여기도 이미 일을, 여기도 이미 일을 찾았죠. 일을 누르면 이렇게 열려. 여기도 일을 찾았죠. 이미 여기 위에 하나가 있잖아요. 이걸 누르면 열려. 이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또 살고 볼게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 위에 이 일이 블럭 하나밖에 없으니까 실제로 보면은 하나고, 여기도 일인데 이미 찾아놨으니까 이 밑에는 없는 블럭이에요. 여기도 일인데 이미 찾아놨으니까 이 나머지 두 개 블럭은 없는 블럭이에요. 이 숫자를 누르면 자동으로 열리거든요. 이것도 이미 일인데 이미 하나 찾아놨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누르면 자동으로 열려요. 자, 룰은 이렇게 간단해요. 그래서 찍고 열고, 자, 이 일, 여기도 이, 여기도 확실한 일, 아유, 여기도 확실한 일, 여기도 확실한 이, 여기도 확실한 이. 자, 확실한 이를 찾아보니까 여기 일이 이미 찾아놓은 하-, 하나가 있어서 일을 누르면 자동으로 열리고, 여기도 일을 누르면 자동으로 열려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빈 블럭은, 빈 블럭 주변은 무조건 없는 블럭이에요. 빈 블럭 주변에는. 빈 블럭은 그냥 빈 블럭이니까. 이 주변에는 빈 블럭은 나머지 주변에도 빈 블럭이란 얘기예요. 빈 블럭 주변에 일이 있으면 그 이제 일부터 시작되는 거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이기 때문에 여기 일, 여기도 일, 여기 일, 일 찾아보니까 실제적으로 여기에 있는 이는 이미 두 개를 찾아놨어. 그럼 여기는 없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이라서 이, 이 두 개가 있고 뒤에 있는 삼을 나머지 빈 블록이 삼인 거죠. 자, 이, 여기 있는 이 같은 경우에도 여기랑 여기랑 이미 찾아놨죠. 그럼 눌러보면은 있어요. 비어 있는 거예요. 여기 삼도 이미 삼을 찾아놨죠. 누르면 비어 있어요. 자, 넘어갈게요. 아, 다음 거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찍으면 안 되는데, 어, 자, 여기를 찍어볼게요. 자, 열렸어요. 또 마찬가지예요. 여기 이, 여기 이, 어, 모르겠으니까 이제 여기 이 주변, 미리 이제 찾아놓은 블럭을 주변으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빈, 더, 더 있는 힌트가 있을까 했더니 또 여기 있는 일의 힌트를 또 찾았어요. 여기 있는 일을 찾았더니 또 이가 이미 두 개가 또 찾아, 찾, 아, game 끝났네. 네, 계속 설명할게요. 이런 식으로 숫자를, 어, 계속 그 찾아가면서 하는 게임이에요. 자, 여기 일이 있잖아요. 여기 일, 여기 일을, 여기 이잖아요. 그럼 여기 실제적으로 있는 블럭이 이 두 개밖에 없어요. 이, 이 주변으로. 그럼 무조건 있는 거야. 근데 두 개를 찾아, 찾아놨더니 여기 일이 있잖아요. 그럼 이미 일 하나 찾아놨어. 그럼 이 위에 이 블럭은 없는 블럭이야. 여긴 일이 있죠? 그럼 여기 블럭 하나밖에 남은 데가 없죠? 그럼 이것도 찾아야지. 쫙. 그러면은 이는 이미 찾아놨고, 이렇게 일 누르고, 여기 일 이미 찾아놔서 누르고, 이인데 여기 좌우에 하나밖에 없이 없어가지고 하나 찾고, 이미 일을 찾았으니까 눌러서 눌러서 열면 이렇게 이만큼을 찾아낼 수 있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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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찾아낼 수가 있어요. 실제로 원하는 보통 노멀이나 하드 정도 가면은 어느 정도 속도로 게임을 해야 되냐면요. 아, 하드 정도로 가면은 이 정도 속도로 게임을 해야지 깰 수가 있어요. <laughs> 왜냐면은 이 찾, 찾는 방식이 물론 운도 필요하고 하지만 이게, 아니, 운도 필요하지만 이게 공식이 있어요. 이게 숫자 이 일을 먼저 찾고 이를 찾고 해가지고 자기 주변에 있는 숫자를 찾아가지고 하는 그런 방식의 게임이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사, 생각하면서 할 게임이 아니거든. 생각하면서 게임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 물론 처음에 노멀에서 많이 연습을 해가지고 이, 이렇게 자기가 숫자 보면 딱 반사적으로 어디에 지뢰가 있는지 미리 찾을 수 있는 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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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숫자를 보고. 그래서 이 숫자를, 그러니까 터치를 잘 보시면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랜덤에서 열고, 이게 삼을 열, 열, 삼, 여긴 세 개니까 삼을 열고 이 주변으로 해가지고 실제로 열 수 있는 게 없는지, 있는 게 있는지 없는지를 터치해 보면서 이렇게 앞으로 내, 나, 내려가는, 내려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주변을 계속 계속 터치하면서. 자, 여기 삼은, 삼이는 여기 이 주변으로 세 개밖에 없으니까 이게 확실한 거죠. 이미 여기 일은 또 찾았으니까 이렇게 해서, 네. 예, 이렇게 게임이 별로 어렵진 않아요. 규칙 이 자체가. 음. 자, 어떠세요? 아주 참 쉽죠? 이렇게 쉬운 게임인데 어려워하시니 참 안타깝네요. <laughs> 자, 자, 이, 이 정도 속도로 게임을, 게임을 해야 되는데, 네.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더 말씀드릴게요. 이거를 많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기존 지뢰찾기랑 다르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모양이 있죠? 이 모양이 랜덤이 아니란 거예요. 자, 이 모양을 외우면은, 자, 아까 제가 되게 빨리 했었죠? 그러니까 패턴이 있어요. 이 패턴을 외우면은 이 패턴에 의해 가지고 찍는데 확률이 낮아져요. 그러니까 기존의 지뢰찾기는 없는 데서 무조건 그냥 생판 찍어야 되는 지뢰찾기라고 하면은 이 지뢰찾기는 자기가 많이 해보면 해볼수록 패턴을 잘 외우고 있어가지고, 이건 이런 패턴이거든요. 패턴을 외우고 있어가지고 게임을 안 보고도 할 수 있는 게임이 돼요. 뭐 나중에 가면은, 어, 나중에 아주, 어, 전 세계 일 위에 되고 싶다면은 다 외우겠지만 저도 아직 다는 못 외웠어요. 많이 외우고 있지만. 네, 네, 재밌게 게임 즐겨주세요. 어, 잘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네, 다운로드 많이 받아주시고요. 많은 사람들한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